다, 어, 다 손님들이 다 읽어요. 그 마음을. 그래서 잘 되는 호텔과 망하는 호텔을 가보면 어, 분위기가 달라. 어, 뭐가 달라도 다 달라. 어, 직원들의 인상도 다르고 말이죠. 청소 상태도 다르고 어, 주차장 그 바닥 청소 상태부터 주차장 입구, 두 호텔 들어온 입구부터 예, 모든 게 다 달라. 그런 거를 보고 손님들이 아, 여기는 우스운 호텔이구나. 아, 내 맘대로 해도 되겠구나. 어, 가찮게 보는 거예요. 어, 그런데 어, 입실할 때부터 보니까 참 이 호텔은 어, 바르고 고다. 어, 매너도 좋고 되게 친절해. 그런 손님들도 말이죠. 키를 갖고 외출을 하면서도 아, 내가 이 키를 어, 잊어버리면 안 되겠다라는 그 무의식적인 정신이 있습니다. 이게. 예, 그래서 손님들이 잘 키를 분실하지 않아요. 그런 호텔은 키 분실률도 현저하게 낮습니다. 어, 그래서 객실 키를 어, 아주 뭐 지엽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겠으나 근데 운영하시면서 객실 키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객실 키를 잘 관리하는 호텔은 말이죠. 사건 사고도 잘 안 납니다. 아, 왜? 손님들이 허튼 짓을 못해. 아, 여기 호텔은 어떤 직원이든지 이렇게 살아있거든. 어, 눈빛이 살아있어. 어, 뭔가 체계화되어 있어. 그러면 아, 내가 이 호텔에서 허튼 짓을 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판단해서 아무 데서나 담배 피고 어, 방에서 막 고함을 지른다든지 시끄럽게 떠든다든지 어, 막 물을 함부로 쓴다든지 화장지를 막 함부로 버린다든지 어, 퇴실할 때 엉망으로 해놓고 나 퇴실한다든지 예, 객실 키를 아무데나 던져놓고 간다든지 그렇지를 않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, 분위기가 그 호텔의 어, 매출도 좌우하지만 손님의 성향도 좌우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